감독님이시구나.
아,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찍어?
아, 뭐예요?
아, 이거 하고 있지, 지금?
아, 지금 라이브예요?
아, 아, 어차피, 아, 라이브 아니야, 라이브 아니야. 하려고 있어.
봐야 돼요, 이거.
지금 잘 나, 날 보라고, 날 보라고. 날 보라고.
날봐, 날봐, 키스. 날봐, 날봐.
자, 몇 살이야? 이거, 오빠, 오빠. 이분 도망간다. 여기 아까, 여기 아이예요?
어, 예, 여기
여기 그 이들 사이에 낀 그거 아이예요?
아, 저도 아이예요.
여기 아, 거짓말 하지 마요.
저만 이예요.
아, 여기만 이예요? 아, 외로워 보인다. 좋아. 아, 여기, 여기 이렇게 씁시다.
아, 얼굴 너무 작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
야,
괜찮아. 자, 자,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줄 테니까 섞어, 섞어요, 섞어요, 섞어.
우와.
자, 섞어요.
아, 이렇게 저 이거 잘하는데?
섞어요. 막 섞어요, 막 섞어요. 잘해요?
네. 네, 이거 지금 타투잖아요.
어, <laughs> 이제 어우, 다, 다 잘하는, 셋이서 뭐, 셋이서 막 이런 데 많이 가요? 포카 치는데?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장난 야, 근데
아, 그래? 장난 아니래. 아, 부루마블 재밌지? 부루마블 재밌지? 자, 오케이. <laughs>
난 지금 입으로 하는 게 아니야.
그만 섞어요, 적당히.
네, 다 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누구, 뽑- 누가 뽑을래요? 하나 가져갈 거예요.
저 할게요.
어, 오케이. 가져가고요. 가져가고 셋이서 확인하세요.
아,
확인. 아, 예, 확인하세요. 안 봤어, 안 봤어. 아, 진짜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laughs> 자, 제가 넣어줄게요. 어, 이거 맞죠?
맨 마지막에?
아니요, 아니요. 군, 가운데 넣어줄게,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넣으면 이제 찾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섞어줄게, 또. 어우, 뭐야, 이거. 이거 아니, 이거 아니, 이거야?
이거 뭐야?
이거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왜 연기하지 마, 연기하지 마. <laughs> 요거 그 한 번만 더 섞어요.
아, 제가요?
한 번만 더 섞어요.
저 진짜 장난 아닌데?
예.
저 장난 아니에요.
제가 아는 타투 중에 제일 대단했어요.
카드에서 카드로 이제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오케이.
자, 이 중에 있을 거 아니에요.
됐어요?
계속 자기가 갖고 있었잖아. 네. 카드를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이렇게 해줘요. 이렇게 여기서 카드 한 장만 뽑아요. 이렇게 가상의 카드를 뽑는다 생각해. 아니, 잡 잡는 척만 해. 본인이 카드를 본인의 카드를 뽑았다 생각해. 이렇게.
하나.
그렇죠. 여기 손에 갖고 있는 거지 지금.
네,
갖고 있는 거죠. 이거를. 그걸 내 주머니로 이동시키는 거예요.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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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잘못 들어갔어. 잠깐만. 아, 야, 야, 야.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아니, 좀만 오른쪽으로 여기 주머니에다가. <laughs> 잠깐만. 오케이. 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딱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갔어?
들어왔거든요. 지금 느낌이 났어요. 꺼내봐요.
아, 잠깐만요.
아, 꺼내봐요.
부끄러워요.
아, 뭐 부끄러워.
<laughs> 저 남의.
아, 내가 손, 아, 오케이, 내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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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내가, 내가 꺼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도 될까요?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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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네, 네. 네.
똑똑. 여기요?
아, 여기요. 네. 카드 뭐였어요? 뽑은 카드 뭐였어?
아, 기억해요.
뭔데요?
가요? 가요?
마, 얘기해요.
팔 하트.
팔하트?
우와!
헐.
근데 이거 뭐예요?
그게 신기하죠?
이게 마술이야?
아, 그럼요.
신기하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여기 없지.
여기 없어요?
여기 이동했으니까 아까 여기 넣었잖아, 던졌잖아.
여기 원래 하나밖에 없어요?
당연히 하나밖에 없죠.
아, 진짜 원래?
하나씩밖에 없어, 원래.
우와, 신기하다.
네, 어떻게 가져갔어요?
이분이 너 던졌어요. 장난 아니죠?
아, 제가 자,
아. <laughs> 오케이.
자, 여기서 퀴즈.
뭐가 퀴, 뭔 퀴즈야 또.
색깔을 맞춰보세요.
아, 미치겠다.
저희도 마술이거든요.
아, 그래요?
저희도, 저희가 굉장한, 저희 섞을게요.
어. 네. 아.
섞어요. 야, 카드 섞어. 그러니까 저희가, 제가, 제가 호주를 갔다 와가지고.
네. 네. 호주를 갔다 왔는데,
아, 호주에 가서 우리가, 제가 빤스 세 개를 사왔어요.
음. 세 개를 샀어.
세 개 샀어.
어, 네.
세 개를 샀는데, 빠밤.
샀는데, 빠밤, 뭐.
색깔은 세 가지야.
색깔은, 아니, 아니, 그 팬티 세, 세, 팬티 세 개를 지금 이렇게 셋이서 나눠서 입었다는 거야?
근데 맞춰야 돼. 맞아요.
아, 경우는 하나씩 입고 왔어요?
경우는, 경우는, 경.
아, 자, 모양은 어떻게 되죠?
근데 그 색깔은 하나씩밖에 없어. 뭐야, 미키마우스?
그러니까, <laughs> T예요, T?
네.
아, T.
약간, 약간 뚱뚱한 티?
저희 근데 약간
아, T에 약간 이렇게 미키마우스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조금 좁아갖고 이렇게?
생김새도 달라.
아, 다 달라?
생김새 달라.
아, 색깔은 다 다르다는 거죠?
색깔 달라요. 이거 맞춰야 돼요.
이걸 내가 맞춘다고?
이걸 맞추면 인정.
걔 말이 안 되는데?
마술사.
오케이, 제가 그러면, 그럼 이따가 내가 맞췄을 때 어떻게 증명할 거예요?
어떡하지?
몰래 가, 따라오세요.
뭐? 아, 제가 뭘 따라가서? 이따가 제가 맞춘 다음에 따라가서 확인하고 올게요.
확인하세요. 잠깐.
그럼 지금부터, 지금부터 어, 맞춰봅시다.
빠밤. 빠밤.
이분들의 팬티 색깔을. 오늘 오펜무 마술이다, 오펜무 마술.
근데 진짜로.
자, 오늘 팬티 무슨 색 마술이 되겠습니다. 오펜무. 자, 절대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고 이분들이 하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언제? 내가 언제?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아, 지금부터 갈게요.
오케이, 갑시다. 자, 그러면 팬티 색깔 내가 맞추면 나한테 뭐 보상 같은 게 있나요?
우리의 색깔은, 응. 응. 어, 어떡하지?
그걸 준다거나 막 이런.
어, 뭐하지? 뭐하지?
팬티를 준다고요?
네, 네.
팬티 줄까요?
자, 해봅시다. 어떻게 할 거냐면, 눈을 봐야 돼요.
아, 그럼 무슨 색, 무슨 색, 무슨 색? 텔레파, 텔레파시. 어, 텔레파시 통통?
아, 약간 눈 보고 할 거예요. 색깔이 여러 다양하게 저 봐요. 저를 봐요. 다 저를 보세요. 눈 보세요. 자, 일단 흔한 색깔이 있어요. 여러 가지. 하얀색도 있고 색깔이 <laughs> 집중 안 하니까 가만히 좀 있어봐요. 자, 하얀색도 있고 뭐 파란색도 있을 테고 네이비도 있고 검정색도 있고 뭐 그레이 뭐 이런 것도 있고 또 뭐 있을까?
그쵸. 그쵸, 뭐.
노란색도 있을 테고
오, 맞아요, 맞아요.
약간 흔들리는 것 같은. 또 뭐 있어요?
초록색도 있고요.
분홍, 뭐 초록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고 여러 가지.
아, 저쪽 파란 뭐.
무지개인 사람도 있나?
어, 무지개 사도 있죠.
오케이, 자 봅시다. 그러면 한 명씩 맞춰볼게요. 한 명씩.
아, 근데 색깔이 하나예요. 이거는 힌트를 줄게요.
단색이라고 해.
단색, 단색, 어.
아, 단색. 막 혼합되어 있진 않아요.
단색. 어, 무지개까지는 아니에요.
그러면 단색에 미키가 이렇게 딱 그려져 있는 거.
미키마, 미키 마츠.
오케이, 약간 티팬티 가까운 좁은 팬티.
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이거 심지어 호주에서 사온 거.
호주에서 물 건너온, 오, 물 건너온 미키 팬티.
호주 느낌, 호주 느낌. 에헤, 어허, 어허. 여기 느낌, 알죠?
오케이, 자, 일단은 일, 일단은 여기는 약간 밝은 색이에요.
색깔 맞춰야 돼요, 근데. 어.
그리고요,
오!
잠깐, 약간 여기 약간 밝은 것 같고요. 잠깐만요.
음, 오! 근데 솔직히 보이는 거 아니죠?
아, 저, 저 보세요, 저 보세요.
네, 보이는 거 아니죠?
아, 제가 좀 투실 좀 해볼까요?
얼굴을 봐야 돼요.
투실 좀. <laughs> 아, 아, 농담이서.
네.
아, 너무 쉽네요. 여기는 검정색이에요. 맞아요.
와!
검정색이고요. 검정색이고요.
소름!
자.
소름! 진짜. 아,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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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얘, 얘부터, 얘부터.
아, 자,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네.
부,
와.
핑크색, 여기 회색, 그레이.
뭐야? 뭐 잠깐. 아, 뻥치지 마요!
맞, 맞, 맞아. 오늘, 자, 오펜무, 오펜무 마술 성공. 성공. 자, 자, 나 이제, 잠깐, 내가 이게 갖고 온다. 가자.
근데 어떻게 알았어요?
갖고 와, 빨리. 아, 내놔, 빨리. 달라고 해야. 약속을 지켜야죠.
거짓말. 거짓말.
제가 아까 여러 가지 예시를 들었잖아요. 여러 가지 색깔들에.
네.
근데 얘기할 때마다 오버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아.
그런데 일단 틀리거든요. 그래서 좀 가, 조용히 있는 데를 내가 추측을 해서 한번 맞춰봤어요.
어.
야, 너 때문에 들킨 거네, 그러면.
네, 정확히 맞아요, 어쨌든.
진짜 저, 저 어디
맞아요.
정확히, 정확히 맞아요.
정확해요. 한번 보실래요?
일단 근데 제가, 아, 근데 사실, 근데 잠깐만.
보러 갑시다. 진짜, 진짜 보여줄게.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했을 때 우리 시청자분들이 안 믿을 수가 있어. 왜냐면 우리끼리 뭐 짜고 친다, 배우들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
어, 근데 절대 아닌데.
그죠? 근데 이 정도 리액션이면 이거는 절대 연기는 아닌데 안 믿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확인하겠습니다.
네.
자, 뒤, 뒤, 뒤돌아봐요. <laughs>
어떻게, 어떻게. 솔직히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팬티를 내게 말해줘. 네 팬티를 내게 보여줘. 그 색깔을 내게 보여줘.